반도체 관련주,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주, 셀트리온 삼형제 어떤 종목이 급등 위치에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릴 건데 차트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끝까지 보시면 차트 공부도 되고 주식 투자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인공지능 관련주가 그동안 조정을 충분히 받았습니다. 이제는 상승 턴하고 있어서 아마 급반등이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를 보시면 여기에서 계속 오일선 타고 하락을 하다가 오일선 위에 안착을 시켜 놓았습니다. 이 얘기는 한번 급등시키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십일선까지 돌파하면은 더더욱 확실한데 일단은 오일선을 돌렸다는 얘기는 어느 정도는 급반등 나올 겁니다. 이런 종목은 낙폭 과대이기도 하고 상승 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수익 줄 겁니다. 제가 급반등 위치에 있는 종목을 추천드리면 한 번 더 철저히 분석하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이 매수 타임 나온 종목을 보고 선두주자를 보겠습니다. 코난 테크놀로지는 계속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십일선 돌파했습니다. 오일선 돌파하고 이십일선 돌파하고 오늘 음봉이 났는데 지금 오일선 정확하게 터치했습니다. 이제는 세력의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늘어나고 오늘 거래량이 죽었기 때문에 아마 상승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동안 계속해서 하락했기 때문에 급반등 위치에 있습니다. 이 인공지능 관련주를 보고 반도체 관련주를 보겠습니다. 디엠에스 테크도 보시면 계속 하락을 하고 있다가 오일선 위에 안착시켜 놓고 오늘 음봉이 났지만 이십일선 위에 안착을 시켜 놓았습니다. 그러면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렇게 계속 하락하다가 오일선 돌파하면 상승 가능성이 많고 이십일선 돌파하면 더더욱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엠디에스 테크는 이백사십일선을 이탈시키지 않고 쌍바닥을 만들고 턴했기 때문에 아마 수익 줄 겁니다. 눌러줄 때마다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을 주면 꼭 분할 매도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상승한 게 아니고 낙폭 과대에 따른 급반등이라는 거 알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낙폭 과대에서 급반등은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솔트룩스도 보시면 계속 오일선 타고 하락을 하다가 오일선이 턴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거래량이 급증하고 사 일째 거래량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오일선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고공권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손절 라인은 정확하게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거의 수익 줄 겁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지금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이렇게 이십일선 돌파하고 눌림 주고 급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오일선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조금 빨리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적게 놓고 보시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급등을 해서 그렇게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이 얘기는 세력이 관리하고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력이 관리하면 큰 폭으로 하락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종목은 낙폭 과대이기도 하고 이제 턴 했으니까 아마 수익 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엠노를 보시면 엠노도 급등을 해서 내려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지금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아마 윗꼬리가 없기 때문에 더 상승은 할 겁니다. 이런 종목은 스캘핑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태성도 이렇게 급등하고 눌림 주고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두주자가 폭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닥에 있는 종목도 수익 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태성은 우리 멤버십 종목입니다. 이수 펜타시스가 사실상 대장주인데 급등을 하고 눌림을 주고 이십일선 터치하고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지금 이게 선두주자인데 아마 더 상승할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을 보면 낙폭 과대 종목도 급등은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철저히 분석하고 어, 나름대로 전략을 짜서 매매해야 됩니다. 고공권에 있는 종목은 칼처럼 손절을 해야 되고 바닥 수준이라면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됩니다. 그 나름대로 또 급등이 나오면 어느 쯤에서 분할 매도를 할 것인가 그 나름대로 전략을 짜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셀트리온 삼형제가 급락을 하고 이백사십일 선을 이탈을 시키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에 와 보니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을 이탈시키고 개인들 손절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전고점 자리인데 아마 이제 세력이 확인됐으니까 저점에서만 매수하시면 됩니다. 지금 차트도 여기 보시면 역배열에서 정배열, 모든 이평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물론 조정은 있을 겁니다. 아마 이런 종목은 중장기로 보유해도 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시면 이렇게 급락 이백사십일 선 이탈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세력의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 물론 조정은 있을 겁니다. 아마 이 셀트리온 삼형제는 중장기로서 적합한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확실하게 세력이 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조정은 있어도 전고점 돌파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물론 시간은 조금 걸릴 겁니다. 셀트리온이 제일 약한데 지금 쌍바닥 만들었고 이십일 선 돌파했습니다. 제일 무겁기는 한데 그래도 어, 조정받고 상승은 할 겁니다. 워낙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천천히 조정받으면서 상승할 겁니다. 대형주를 선호하시는 분은 이런 종목을 안전하게 매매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가 요즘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매수 타임 나온 종목 보고 선두주자를 보겠습니다. 저번 주부터 그 이 주 전부터 계속 반도체를 봐왔는데 두산 테스나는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봤는데 이렇게 급등했다가 눌림 주고 이십일 선 이탈시켜서 심약한 개인들 털어내고 대응하는 개인들 상승하면 매수하고 이탈하면 손절하고 이런 대응하는 개인들 털어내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항상 그래서 주식은 대응을 하면 세력들한테 당하게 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개인들을 털어내고 급등을 시킵니다. 세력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상승을 한다면 단기 매매 개인들은 전량 매도를 할 겁니다. 그런데 세력들이 상승을 시켜서 매수해줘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락해도 어차피 손절할 개인들, 단타 개미들은 손절을 합니다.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단타는 어렵습니다. 가는 척하고 누르고 더 폭락할 것처럼 해놓고 급등을 시키고, 그래서 단기 매매, 단타 매매가 어려운 이유입니다. 덕산 하이메탈도 지금 여기에서 봤는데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오십 퍼센트 챙겨놓고 오십 퍼센트는 끝까지 버티면 됩니다. 선두그룹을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될 겁니다. 주성 엔지니어링은 이렇게 상승하는 척하고 이십일 선 이탈하고 다시 이십일 선 후에 안착을 시켜 놓았습니다. 이제 세력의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 더 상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종목을 보고 선두주자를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될 겁니다.
신텍도 보시면 급등 이십일선 이탈하고 또다시 급등 나왔습니다. 이제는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오일선 매매 하시면 됩니다. 이제 거래량이 급증했으니까 아마 추격 매수한 개인들 털기 위해서 눌림이 나올 겁니다. 이 종목을 보고 선두주자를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될 겁니다. 유니셈도 이제 이십일선 이탈 다시 안착, 이제 상승 턴 했습니다. 상승 더 할 겁니다. 아마 이 전고점 돌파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선두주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금 전고점 돌파 직전입니다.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선두그룹을 보시면 더더욱 확신이 들 겁니다. 엠케이전자도 다시 이십일선 후에 안착을 시켜 놓았습니다. 이런 종목은 거의 저점에서 올라오긴 했지만 지금 급등하고 있는 종목을 보면 바닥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동진 쎄미켐도 급등 이십일선 이탈 다시 또 안착시켜 놓았습니다. 물론 시간은 조금 걸릴 수는 있어도 이 전고점 돌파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패스 아크는 지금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그러면 이 오일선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고점 돌파하면 오일선 이렇게 매매하시면 됩니다. 물론 오일선 매매하면서 급등 나오면 오십 퍼센트 챙겨놓고 오십 퍼센트는 상황 보고 매도하시면 됩니다. 선두주자를 보시면 한미반도체 끝없이 상승을 합니다. 이렇게 여기에도 많이 상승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을 보면 제가 앞에서 본 종목들은 거의 바닥입니다. 아이에스씨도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피에스케이 홀딩스 폭등, 프로텍 계속 지금 이십일선 돌리면서 쉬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에스티아이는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은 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엔에스텍도 끝없이 상승을 하고 심약한 개인들 털어내고 지금 거래량 급증했습니다. 이런 종목도 수익 줄 겁니다. 전고점을 돌파했다는 얘기는 더 상승할 겁니다. 이렇게 선두주자를 보시면 제가 앞에서 본 종목들은 거의 바닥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철저히 분석하고 나름대로 그 전략을 짜서 어느 정도 상승을 하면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오십 퍼센트는 끝까지 버텨도 됩니다. 선두주자를 보면은 끝없이 상승을 하니까, 어, 오십 퍼센트는 끝까지 버텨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